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웅님에 관련된 소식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밤 저녁 7시 10분에 JTBC에서 뭉쳐야찬다3 방영될 예정인데요. 저번 주에도 영웅님이 나왔지만 그 이후에 후속편으로 오늘도 방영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영웅님은 뭉쳐야 찬다 3를 간만에 복귀해서 영웅님의 이번 신곡에서 보여준 홈 챌린지 댄스를 보여주면서 같이 참여한 리턴즈 FC 구단주와 선수단과 함께 홈 챌린지에 관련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방송을 보는 많은 분들에게 축구뿐만이 아니라 홈 챌린지를 보여주며 그런 각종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처음에는 리턴즈 FC 선수단만 보여주다가 나중에는 뭉쳐야 찬다 시즌3에 나오는 멤버들도 함께 댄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뒤에는 김진짜님도 있고요. 참여했던 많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4년 만에 영웅님이 돌아왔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여줬던 모습은 4년 전에 설욕을 치르기 위해 돌아온 리턴즈 FC 임영웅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실제 경기를 앞두고서 이제 리턴즈 FC 멤버, 그러니까 안정환이 감독을 하고 있는 뭉쳐야 찬다 3와 임영웅이 맡고 있는 이제 임영웅 구단주죠. 구단주가 맡고 있는 리턴즈 FC 선수들 1대1 탐색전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밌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어쩌다 뉴벤저스와 리턴즈 FC가 3대3인 상황에서 마지막 라운드에는 리턴즈 FC 구단주와 어쩌다 뉴벤저스 이제 원조 에이스랑 이제 마지막 라운드를 하게 되는데요. 아쉽게도 리턴즈 FC 팀이 뉴벤저스 팀에게 1대1 대결에 패배하게 됩니다. 처음에 선제골을 먹혔지만 이후 이제 구단주 임영웅이 한 골을 넣어주면서 이제 추격을 하게 되었고요. 이후에는 그 여세를 몰아서 영웅님이 해트트릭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는 지난주였습니다. 또 이어서 한 골 더 기록하며 추가골을 보여주며 포트트릭을 보여준 임영웅이었습니다. 이로써 1대1 대결에선 패배했지만 5대5 서바이벌 대결에선 리턴즈 FC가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대1 대결 이후에 5대5 대결을 보여주었으며 본격적인 승부는 오늘 밤에 펼쳐질 예정인데요. 오늘 밤 리턴즈 FC 구단주 임영웅과 뭉쳐야 찬다 3 뉴벤저스와의 대결이 시작하는 건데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이제 영웅님이 자존심을 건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지면 팀 해체라는 엄청난 각오를 가지고 나온 그런 대결이 펼쳐질 예정으로 보입니다. 그 팀의 해체를 걸고 팀 해체와 구단주가 내걸 정도로 승부에 진심인 모습을 보여준 영웅님인데요. 뉴벤저스 팀의 감독 안정환 감독도 긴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고편에서 보시면 영웅님이 경기 킥오프가 되자 전속력으로 달려가며 이제 경기에 임하는 모습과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영웅님은 이제 왼발잡이로서 평상시 오른쪽 윙을 많이 뛰는데 이번에도 구도로 봤을 때는 또 왼발잡이로 오른쪽 윙에서 경기를 시작하게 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왼발잡이가 오른쪽에서 뛴다는 것은 골 찬스가 나면은 안으로 치고 들어가서 주특기인 왼발로서 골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본 게임이 시작되자 영웅님의 슈팅이 한 차례 나왔고 페널티 박스 뒤에 위치하고 있었던 영웅님에게 기회가 오는 것인데요. 리턴즈 FC 선수로부터 패스를 받은 영웅님이 페널티 박스 뒤에서 왼발 슛을 하게 됩니다. 키퍼 정면으로 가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많이 아쉬워하며 그만큼 좋았던 찬스인데 골키퍼 정면으로 가는 안타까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같이 함께한 리턴즈 FC 선수들에게 좀 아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면서 이제 좋았다 따봉을 보이는 모습이죠. 이런 경우에는 팀원들을 이제 격려하는 따봉, 좋은 패스였다 그런 표시로서 왼손을 내밀면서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며 따봉을 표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윙에 위치하고 있는 영웅님이 이제 골대를 바라보면서 이제 왼발 크로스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크로스가 과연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왼발 크로스가 이제 오른쪽에서 영웅님이 올린 왼발 크로스가 말년 호빙녀님한테 패스가 되었는데요. 또 이제 말년 호빙녀님도 영웅님과 마찬가지로 왼발잡이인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영웅님의 반응을 딱 보자 말년 호빙녀님이 1대1 찬스에서 아쉽게 놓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오른쪽 측면에서 올린 영웅님의 왼발 크로스가 반대쪽 왼쪽에 윙어로 위치하고 있는 말년 호빙녀한테 연결됐지만 1대1 찬스를 놓치고 마는 그런 장면 때문에 영웅님이 매우 아쉬워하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차례 골 찬스와 이제 어시스트 한 차례가 있었지만 골이 안 들어가는 그런 아쉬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제 경기 도중에 리턴즈 FC 구단주 영웅님이 이제 선수들에게 격려하며 이제 리턴즈 FC만의 이제 흐름을 가져가기 위해 그런 지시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체를 걸고 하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긴장감과 좀 더 타이트하게 뛸 그런 모습을 보여줄 예정인데요. 이제 한 골을 위해서 하는 이제 리턴즈 FC 선수들에게 구단주가 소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기회가 생기자 중앙으로 쇄도하고 있는 영웅님인데요. 이제 왼쪽 측면에 있는 선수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영웅님은 이제 중앙에 쇄도하면서 아무래도 좀 더 좋은 기회를 들어가고 있으면서 이제 패스를 요구했던 상황인데요. 해당 결과를 한번 보시면 좋은 기회가 있었던 영웅님이 있었지만 단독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영웅님의 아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웅님의 목소리만 듣고 잘못 패스를 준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뛰는 영웅님이기 때문에 중앙에 쇄도하고 있다는 것을 깜빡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영웅님이 이제 질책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해당 선수에게 보고해 보고해 하는 그런 멘트를 하면서 이제 선수가 이제 미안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경기 도중 뉴벤저스 팀의 역습으로 위기를 맞게 되는 리턴즈 FC였기 때문에 영웅님이 팀에게 격려하는 차원에서 이제 호통을 치게 됩니다. 이제 집중하라고 하고 이제 좀 더 열심히 뛰라고 그렇게 격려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경기 상황입니다. 영웅님이 과연 뉴벤저스를 상대해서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영웅님이 이제 팀을 어떻게 지휘하고 어떻게 뛸지 오늘 밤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제 해당 경기 도중에 영웅님의 득점 찬스가 오게 됐는데요. 왼발잡이인 영웅님이 오른쪽에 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왼발로 연결로 할 수도 있고 영웅님이 직접 슈팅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어떤 득점 찬스가 이어질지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에서 이제 영웅님의 주특기인 왼발로 슈팅을 때리게 되는데요.
영웅님의 활약상과 오늘 영웅님이 어떤 경기를 펼쳐질지 궁금한 분은 일요일 저녁, 그러니까 오늘 밤 저녁인데요. 오늘 밤 7시 10분에 JTBC를 통해서 영웅님의 리턴즈 FC 구단주가 어떤 활약을 펼치고 과연 팀의 해체를 걸고 하는 데스매치가 되겠죠. 데스매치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기사에서는 태진아, 남진 위에 임영웅이라는 그런 기사인데요. 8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한 영웅님이 44개월 연속 넘버원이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하지만 영웅님의 행보나 이런 걸 봤을 땐 이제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제는 트로트 가수라는 말보다는 이젠 대한민국 대표 가수라는 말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많은 흥행과 인기를 몰고 다니는 영웅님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이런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태진아 남진 위에 임영웅 8월 트로트 가수 평판 1위를 달성하고 44개월 연속 넘버원이라는 뜻입니다. 기사에서는 가수 임영웅이 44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에 오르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빛냈다. 임영웅은 8월 25일 브랜드 기업 평판 연구소에서 발표한 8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44개월 연속 1위 대기록이다. 1위 임영웅, 2위 태진아, 3위 남진 순으로 분석이 됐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현재 8월 25일자 기준으로 한번 표를 보시면은 이제 압도적인 1위 임영웅, 태진아, 남진, 장윤정, 영탁, 강진, 진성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지수, 참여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브랜드 평판 지수가 있는데요. 압도적인 1위, 지금 현재 태진아와 비교해서도 3배 이상의 많은 수치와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웅님이 트로트 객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가수, 가요, 미디어 모든 면에서 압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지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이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수라는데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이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브랜드 평판 랭킹 추천 지수가 브랜드 평판 알고리즘 가중치에 포함됐다는 그런 것입니다. 이런 차이로 봤을 때 영웅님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능가할 수 있는 트로트계에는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